자, 이제 십구 강 볼게요. 자, 십구 강은 일 학년 이 학기에서 이 학년 일 학기에 되게 많이 나오는 개념인데, 자, if절을 대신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가정법 하면 if절 이렇게 하는데요. 어, 원어민들 if 안 써요. if를 쓰면 이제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 막 갖춰서 full로 쫙 써야 되잖아. 그게 귀찮으니까 당연히 if절 잘 안 써요. 그래서 일단 좀 보면 만약 뭐뭐가 없다면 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자, 가정법은 일단 지금 문법을 저희가 지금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지니까 일단 가정법의 하나의 형태이므로 그냥 딱 여기에만 국한해서 설명을 할게요. 만약에 가정법 자체를 너무 모르거나 하나도 모르겠으면 어, 쌤의, 즉 제, 제 Reading Booster 수업을 듣거나 아니면은 그 외에 정규 수업 때 가정법을 할 때 꼭 학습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근데 어쨌든 지금 우리가 배우는 건 가정법 표현 중에 만약 뭐뭐가 없다면 이란 뜻이에요. 자, 가정법은 현실을 반대로 뒤집어서 표현하는 거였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가정법으로 표현한 어, 문장이 긍정이야. 그러면 현실은 당연히 뭐야? 반대로 뒤집으니까 부정인 거지. 그러니까 이런 거야. 만약 내가 어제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이런 뜻은 당연히 어제 내가 공부를 열심히 안 했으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 그지? 그러니까 긍정으로 써 있으면 안 좋은 뜻인 거야. 그럼 반대로 없다면, 만약 네 도움이 없었으면 난 어제 진짜 망할 뻔했어. 그러니까 너의 도움이 너무 절실했고 너무 고마워. 이렇게 감사함을 표현하려고 없었다면이라고 표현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만약 뭐뭐가 없다면은 이건 긍정적 의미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가정법에서 엄청 많이 쓰이는 표현 중에 하나겠죠. 자, 그래서 if절을 안 쓴다라는 게 결국 뭐를 의미하냐면, 자, 가정법 과거, 가정법 과거는 지금이죠. 그래서 if it were not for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리고 if it had not been for라는 표현이 있고요. 자, 그럼 여기서 딱, 보, 딱 봐도 알, 알겠, 알겠죠? 자, 얘는 그냥 가정법 과거로 쓰인 거고, 얘는 그냥 가정법 과거 완료로 쓰인 거죠. 그래서 얘는 지금의 정보인 거고, 얘는 옛날의 정보인 거지. 그래서 해석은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만약 뭐뭐가 없다면 이라고 하면 되고, 얘는 옛날이니까 뭐라고 하면 돼요? 만약 뭐뭐가 없었다면 이라고 하면 돼요. 자, 근데 우리 지금 십팔 강에서 도치 배웠잖아요. 그 도치랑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도치를 통해서 얘를 줄이는 거야. 그러니까 if를 쓰면 이렇게 쭉 full로 다 써야 되잖아. 근데 여기 보시면 가정법은 여기 특이하게 it인데 were 쓰는 거 말 돼요, 안 돼요? 말 안 되죠. 그러니까 가정법이 이렇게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저 특이함을 가지고 이렇게 원어민들 머리를 굴린 거야. if를 지우고 요걸 뒤를 뒤집으면 누가 봐도 가정법인 게 티나잖아. 왜냐면 were it이란 말은 없거든. 그지? 그러니까 이걸로 가정법이라는 걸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도치가 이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Were it not for라고 줄이는 거죠. 그럼 얘도 마찬가지. 도- 통일, 통, 도- 아니, 동일하게 had it not been for라고 하면 되죠. 됐지? 이렇게 줄이는 거야. 그래서 얘는 제가 뭐라고 가르치냐면요. 도치에서 축약했다 해서 도치 축약이고요. 자, 원어민들이 여기서 근데 안 그치고 더 한 단계 더 나가서 더 줄여요. 그래서 여기선 제가 또 뭐라고 부르냐면 전치사로 축약하는 거야. 그러니까 전치사는 뒤에 명사 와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 지금 보면 동사 썼잖아. 그러니까 동사마저도 지금 쓰기 귀찮다는 거야. 그럼 만약 뭐뭐가 없다면 그러니까 뭐라고 하면 돼? 맨 마지막 without. 예, 그러니까 without 가정법이라고 해서 배운 적 있는 친구도 많을 텐데 만약 뭐뭐가 없다면 without 쓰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에 but이 뭐뭐를 제외하고라는 뜻이 있어요. 전치사로 쓰면. 그래서 이 for랑 섞어서 but for라고도 해요. 그래서 but for without 하면 이것도 만약 뭐뭐가 없다면 이라고 해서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어 이렇게 쓰는 것보다 훨씬 더 짧아지지. 근데 무조건 그럼 짧으니까 얘가 무조건 좋냐? 사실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보면 얘랑 얘는 누가 봐도 얘는 지금이고 얘는 옛날, 지금 옛날 이런 시간 정보를 바로 알 수 있는데 전치사로 쓰면 어때요? 시간 정보를 알기가 어렵죠. 그러니까 시간 정보를 나타내는 게 좀 중요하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쓰는 거고 시간 정보를 굳이 표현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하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령 이제 쌤이 가르치는 Reading Booster라는 책에 있는 예문 중에 하나인데 만약 나폴레옹이라는 사람이 없다면, 근데 나폴레옹 죽었잖아. 옛날 역사적 인물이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어차피 나폴레옹 옛날 사람이고 우리 다 아니까 이런 거 써도 상관없지. 그럼 우리가 옛날인 거 알 수 있으니까. 근데 뭐 예를 들면 화분이 없다. 화분이 어- 화분이 없는 건 지금 없는 걸 수도 있고 옛날에 없는 걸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럴 때는 시간 표현이 명확한 게 좋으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는 거죠. 알겠지? 그러니까 무조건 이렇게 짧은 게 능사는 무조건 짧은 게 좋은 거는 아니에요. 알겠죠? 그러니까 시간 표현을 써 명시해야 되냐 안 하냐에 따라서 이제 구분해서 그러면 시간 표현을 명시해야 되면 이렇게 줄이는 게 좋은 거고 시간 표현을 굳이 명시하지 않아도 되면 이렇게 줄이는 게 좋은 거겠지. 그지? 그게 아니라 난 full로 다 이쁘게 쓰고 싶다? 그럼 이렇게 쓰는 건데 누가 이렇게 귀찮게 쓰겠어. 그지? If 잘 안 써요. 원어민들 가정법 쓸 때. 자, without이라 했죠? 그럼 if라고 했으니까 이건 뭐라고 해야 돼? If it were not for 라고 하면 되죠. 그래서 if it were not for electricity, the world would plunge into darkness. 자, 그래서 가정법이니까 여기 지금 조동사 과거형 나왔죠? 그래서 전기가 없으면 우리는 어, 세상은 어, 어둠 속으로 훅 휘몰려 갈 텐데 이런 뜻이죠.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좀 줄여서 뭐라고 하면 돼요? Were it not for라고 하면 되죠. 간단하지? 음. 그래서 저거 저렇게 이렇게 바꿔서 쓰는 거 고등학교 일 학년 이 학기 그리고 이 학년 일 학기 때 진짜 많이 나와요. 알겠죠? 일산 어딜 가시든 일산 어느 학교를 가시든 무조건 나올 겁니다. 왜냐면 니네 교과서 문법이에요. 알겠죠? 자, 그래서 if절을 쓰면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뭐라고 하면 돼요? If it were not for라고 하면 되고, 자, 요거는 줄여서 뭐라고 하면 돼? Had it not been for라고 하면 되죠. 자, 그래서 if 생략 도치구문은 아, if 조건절에서 if가 생략되고 조동사가 도치될 수 있다. 그래서 조동사가 were, should, had일 때는 도치가 자주 일어난다. 요거는 아, 지금 여기 이것까지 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거든. 지금 여기서 보시면 가정법 과거 완료잖아, 이거. 가정법 과거 완료 할 때도 if, 내가 if 잘 안 쓴다 했지. 그러니까 이 had를 맨 앞으로 빼는 거야. 그러니까 니네가 본 지금 had it not been for랑 똑같이 had I 하면서 이렇게 하면 아, 이거 가정법이구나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자, if를 잘 안 쓴다고 했으니까. 그리고 요거 should는 너네가 혹시 뭐 가정법 미래 이런 걸 배우면 아시겠지만 저기 어 만약 그러니까 지금 일어나지 않은 상황을 가정할 때 쓴 거야. 그럼 예를 들면 만약 이 차 세계대 아니 삼 차 세계대전이 일어난다면, 아직 일어난 적 없잖아. 그러니까 이런 거 쓸 때 보통 should를 쓰거든요. 그래서 맨 앞에 어, should 하면서 이렇게 쭉 시작하는 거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작하면 그러니까 were, should, had로 맨 앞에 시작되는 거 이거 다 조동사가 앞으로 빨려나간 거니까, 그러니까 이게 가정법 도치거든. 그러니까 얘네들 나오면 싹 다 만약으로 해석하시면 돼요. 만약. 알겠죠? 도치된 거니까. 그래서 이 정도 추가적으로 배워보고요. 그래서 요거는 아마 문제 몇 문제 나왔던 것 같긴 한데 만약 그때 나오면 아, 요거 참고하면서 풀면 돼요. 알겠죠? 여기서는 그냥 곁다리로 나와서 그리고 저거까지 해설하면 너무 길어지니까 저거는 나중에 가정법 정규 수업 때 들을 때 아, 들으시면 될 겁니다. 어쨌든 가정법은 도치해서 표현하는 경우가 있다. 그래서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 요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앞에 바- 배웠던 십팔 강이랑 동일하게 모르면 망하는 거야. 근데 반대로 알기만 하면 누구나 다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십팔 강, 십구 강은 고등학교 일, 이 학년 때 점수가 꽤 높은 서술형을 출제되는데 많은 학생들이 틀려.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많이 내거든, 자주. 그러니까 공부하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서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 이루시기 바랄게요. 자, 그러면 십구 강은 여기까지 하고요. 자, 공부 십팔 강, 십구 강 열심히 해두시기 바랄게요. 수고했습니다.